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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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또 조심 <laughs> 야호! 오늘은 친구들이 언덕에서 스키와 썰매를 타기로 했어요 자 이제 우리도 내려가 볼까 랑크 들어줄래? 음, 조심해 번호로 가자 랄랄라 올라가서 또 타야지 애디 비켜 그래. 어, 어. 비키라고. 이야 이번엔 뽀로로가 먼저 출발해 어 고마워 에디 그럼 준비됐지 빵! 야 우후 와 <웃음> <웃음> 그럼 가볼까 에디 좀 천천히 출발한다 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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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버렸네 괜찮을까 응. 하하하. 기다려라. <laughs> 뽀로로 기다려라 뽀로로 비켜라 비키라고 뽀로로와 에디가 위험하게 놀고 있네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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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크랑>. <웃음> 에디, 먼저 출발해. 하하, <laughs> 아니야. 네가 먼저 해. 아니야. 네 가. 어. 먼저 가. 에리야 어. <laughs> 어. <laughs> 자, 이제 이리. 도리다리 이리. 이리, 이에 이리. 이리, 결국 뽀로로 크롱 에디 모두가 다치고 말았어요. 음, 음. 흥! 언덕에서 그렇게 위험하게 노니까 결국 모두 다쳤잖아. 자 마셔. 크랑크랑 고마워 루피. 먼저 그랬어 너도 똑같이 했잖아 으이, 흥! 흥! 너희들 어? 어? 둘다 똑같아 어. 그래. 어, 어. 그래. 알았어 아해할게 미안해 내가 먼저 조심했어야 했는데 아니야 나도 똑같았는걸 미안해 서로 조심하면 앞으로 이런 일은 없을 거야. 그래. 도로로와 <laughs> <laughs> 에비는 조심 또 조심하기로 친구들과 약속했습니다.